이 겨울의 울릉도는 그야말로 보물 창고입니다.
사십 년 경력이야, 사십 년.
사계절 내내 따뜻해 다양한 수중 생물의 둥지가 되는 울릉도 앞바다는 부지런한 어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는 법이 없고,
맛있지?
오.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 외딴 섬을 떠날 수가 없죠. 해가 지면 바다 한가운데에 집어등이 켜지고 힘차게 조상기가 돌아갑니다. 야행성 오징어를 쫓는 어부들에게 밤낮이 바뀐 생활은 피할 수 없는 삶.
몇 마리 물었다. 물었어.
조상기를 타고 올라오는 오징어는 씨알이 굵고 실합니다.
오.
추운 겨울에도 수온이 십일 도 정도로 유지되고 수심이 깊어서 울릉바다는 오징어잡이 어부들에게 예부터 황금 어장이었죠.
와, 진짜 크네요. 이게 울릉도 오징어예요?
한동안 궂은 날씨 때문에 바다에 나올 수 없었는데 오랜만에 풍어입니다.
선생님, 이거는 저 자동식이랑 좀 방식이 다르네요.
이거는 옛날에 이제 그 우리 그 이거 나오기 전에 사람들이 이게 손으로 잡던 거야.
네.
근데 요즘에는 옛날에 고기가 많이 있을 때 잡는데 고기가 없어가 요거가 잡아야 돼. 요거 잡으면 고기 잘 물어. 이제 요 사람 잡는
어, 이게 더 잘 물어요.
이게 더 잘 물어.
어,
겨울의 울릉도 밤바다는 오늘도 불을 밝힌 배로 훤하고 바다는 어부에게 자신이 가진 것을 내어줍니다. 울릉도 사람들은 그 선물을 받으며 살아가죠.
한 박스예요.
스무 마리. 고맙다. 농사 지어가지고 사는 거 면치로 어부들은 이거 오징어 잡아야지. 이거 팔아가 잡아가 많이 사가 잡사라고 이거 이래가. 어?
네, 고마운 존재네요.
아, 오징어 상당히 고마운 존재지. 해줄까? 써줄까?
자정이 넘어갈 무렵
이게 화로, 화로. 이게 화로다니까.
싱싱한 오징어는 피로를 풀어줄 겁니다.
이거는 이제 돌김이라 놔야 맛있는데. 이거 봐.
이렇게 김에 싸서 먹어요?
뭐야, 이, 이. 맛있지?
어. <laughs> 아, 진짜 맛있어요. 어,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진짜. 태어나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오징어.
아, 좋다.
고단해 보이지만 오징어가 있어 정겹고 풍요로운 섬이지요. 밤샘 조업을 마치고 항구로 돌아오면
조금만 더 서.
이제부턴 아내의 차례, 오징어 내장을 제거하는 작업인데요.
아, 어머니 손놀림이 빠르시네요.
예? 아하, 저보다 더 빠른 사람도 있어요. 애들 남매인데 대학 다 나오고 했어요. 이거 오징어 잡고.
오징어가 효자네요.
예, 효자에. 옛날에 울릉도에 오징어가 풍년이면 시집가게 하는 말이 그래서 생겼는가 보다. 이 한 꼬재에 스물 마리 꼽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한 축, 이렇게 하면 한 꼬재에 한 축이.
울릉도 사람들을 살게 하는 귀한 오징어. 해풍 맞을 준비를 끝내놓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태하마을은 다른 곳에 비해 일교차가 커서 건조된 오징어의 맛이 좋답니다. 예부터 이 마을 사람들은 오징어를 말렸다가 팔아서 생계를 유지했답니다. 그렇게 하루 작업을 끝내놓고 바쁜 어부들이 있는 재료를 비벼 먹는 데서 시작된 오징어 회무침, 울릉도 사람들의 음식입니다.
밤새 고생하고 오셨는데 <laughs>
아이고, 여보 고마워. 어, 이렇게 또 먹을 거 줘가지고.
뭐 또 오늘 못 잡으면 내일 잡겠지. 그 희망을 가지고 행복하게 사는 게 최고죠.
내일은 더 많은 고기가 올라오겠지요.